안녕하세요. 골씨네투자일기의 골씨네입니다. 오늘은 강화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유물, 유물 보스, 유물 상자를 한 백오십 개 정도 쌓아놓고만 있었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돌려보려고 하는데 지금 뭐를 돌릴지를 좀 찾고 있어요. 파도의 조각은 마법 데미지 위주인 것 같고, 폭군의 분노는 어, 원거리 데미지랑 추가 데미지가 붙으니까 좀 쓸만하고요. 불타는 황제의 눈도 순발력이 붙었네요. 치명타도 괜찮고 이것도 쓸만한 것 같고, 세인트 증명 증표는 뭐 마법 저항이니까 빼고, 요것도 순발력이 붙네. 태양의 전기. 그래서 태양의 전기랑 태양의 전기가 요거 체력 포션 회복이랑 순발력이 붙거든요. 요거 강화하고 일단 요거부터 좀 돌려볼게요. 이게 일 업까지는 안전 강화인데 이 업부터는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삼까지 일단 한번 올려볼게요. 일, 그 다음에 이에서 하나 날아가고 삼에서 네 개. 오, 이 정도면 선방이네. 일단 오까지 올려볼게요. 제가 지금 차고 있는 게 그 증표 오짜리거든요. 오, 하나 떴죠. 태양의, 이게 태양의 증표였나? 불타는 황제의 눈도 이게 순발이 올라갔던 것 같은데, 요거랑 폭군의 분노. 지금 끼고 있는 게 폭군의 분노예요. 요거 오짜리까지 좀 띄워볼게요. 일, 오, 갑자기 이에서, 오, 뭐야 이게. 아까가 잘 뜬 거였네. 사까지 떴고, 오, 그래도 오, 오 하나 떴죠? 이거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네. 나머지는 저한테 지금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뭐 마법 저항 뭐 이런 건데 필요 없는 것 같아가지고 다 날리고요. 그 나머지 유물 귀속 상자 계속 다 까가지고 오늘 좀 강화를 좀 돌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태양의 전기랑 불타는 황제의 눈, 그리고 폭군의 분노, 요거만 띄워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다 분해해 버리려고요. 더 없지? 어, 요거만 일단 좀 오까지 다 만들어 볼게요. 오까지 만들어 보고 육부터는 하나하나 좀 돌려보려고요. 이 떴고 삼, 와, 확률이 장난, 어우, 그래도 하나 떴죠. 오케이, 나머지는 다 분해하고, 이게 좀 번거롭네. 이 과정이 조금 귀찮긴 하네요.
좀 빨리 돌려볼게요. 유물 조각들 다 돌려서 제가 지금 강화하려고 하는 애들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분해하고 그 과정 좀 줄여볼게요. 나머지들 다 분해 돌리고 지금 자리가 많지는 않아가지고 음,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저한테. 자, 지금 모은 것들 위주로 돌려보겠습니다. 일단 태양의 전기, 불타는 황제의 눈. 지금 오짜리 몇 개는, 아우, 잘못 눌렀어. 오짜리 몇 개 뛰어나서 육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더 안 눌리네. 일, 삼, 사, 오, 육. 열여덟 개까지만 눌리네요. 최대 할 수 있는 게 열여덟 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칩 누른 다음에 갑시다. 한 번 하는데 구십만 원이네. 일, 오, 오, 세 개 괜찮아, 괜찮아. 두 개 괜찮아. 와, 이거 뭐야. 절반이 날아. 와, 하나 떴어. 장난 아니네요. 노란색. 와, 이 열여덟 개 돌렸는데 하나 떴어. 장난 아닌데? 폭군의 분노만 지금 다 돌려보면 될 것 같은데 이 확률이 쉽지가 않네요. 어, 폭군의 분노만 남았어요. 일단 열한 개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렇지. 오, 이게 한, 오는 뜨겠지. 어, 다 <laughs> 날아갔어. 이 오, 오 몇, 오짜리 몇 개 안 되겠는데요? 그래도 조금 남았으니까 다 돌려볼게요. 삼십사, 삼십이, 한 서른 개 정도 남아서 이거 돌려가지고 몇 개 나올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편집 없이 그냥 바로 갈게요. 다른 것들도 이 능력치는 괜찮은데 저한테는 딱히 필요한 건 아니라 가지고 그냥 다 날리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날려도 되나 싶긴 <laughs> 한데 네 개, 이 백오십 개 모았다가 이거 어디다 쓰나 했는데 한 방에 털어먹을 수 있네요. 자, 어디 보자. 필요 없는 거는 분해하고, 이것도 네, 필요 없죠. 타입 M 필요 없고, 이거 남겨놓고 요거 빨리빨리 넘길게요. 이, 어, 이거 아니죠? 이거, 이거, 오케이. 여기까지 분해하고, 분해, 이거 분해한다고 뭔가 좋은 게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암석만 나오더라고요. 그건 좀 아쉬워. 자, 이제 강화해봅시다. 육까지만 뛰면 되는데 오늘 육을 띄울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태양의 전기랑 오 찍어 놓고요. 열여덟 개는 될라나 모르겠네. 황제의 눈. 딱, 딱, 어, 딱 되네요. 자, 열여덟 개. 집 설정하고 갑니다. 자, 일 업, 오, 이 업에서 다섯 개. 아직 괜찮아. 사, 오, 괜찮아요. 오, 오에서 다섯 개 떴어요. 이번엔 좀 확률이 괜찮은데? 이제는 하나씩 도전할게요. 오, 최대 소지 무게에다가 추가 경험치 획득이 십사가 붙네. 태양의 전기가. 오, 이거 괜찮은데요? 저처럼 무과금으로 뭔가 돈 벌거나 경험치 높일 경우에는 요 태양의 전기 쓰면 될 것 같아요. 폭군의 분노는 추가 데미지가 일인데 명중, 명중 위주로 붙고 원거리 데미지가 육이 올라가긴 하네요. 지금 끼고 있는 게 오 폭군의 분노긴 해요. 근데 저는 요거 경험치가 붙는 게 더 좋은 것 같거든요. 요거가 추가 경험치 획득이 십사잖아요. 젠도 십사 퍼센트 더 얻고. 지금 렙업이 필요할 시기라 요거를 선택을 할게요. 일단은 요걸로 하고, 요거는 순발력이 삼이 오르네. 이것도 괜찮네. 치명타 확률. 근데 근력이나 지능까지 올라가가지고 딱히 뭔가 낭비되는 느낌? 일단 하나씩 강화해 보겠습니다. 추가 경험치가 십팔 퍼센트까지 돼요. 육! 아, 날아갔죠? 이 중에서 하나는 뜨겠지. 다음 육! 아, 아, 깨지는 것만 나오나? 그래도 이거 하나씩 남겨놔야 될 것 같은데. 다음에 갑니다. 육! 아, 이거 뭐가 하나도 안 나올 각인데요? 아, 마지막. 아, 이거 일단 남겨놓고, 이건 남겨놓고, 폭군의 분노 먼저. 아, 설마 하나도 안 뜨려나? 십이 퍼센트? 으, 십오 퍼센트구나. 십오 퍼센트. 기회를 한 번 더. 아, 이게 뜰 각이었는데 뭔가 느낌상. 이거 마지막인 것 같은데? 가자! <laughs> 다 날아갔어. 아, 이거 어떡하지? 이게 순발력이 삼이 오르거든요? 그러면 딜이 얼마나 오르는지를 좀 봐야겠네.
여기 아니라 스펙을 눌러가지고 어휴, 스탯 정보에서 지금 순발력이 구십팔이거든요. 지금 원거리 데미지가 백오십일, 제가 그 경험치 젠 올라가는 거 그거 썼을 때 백오십일에 어, 원거리 데미지가 백오십일, 피비이가 이십오 정도. 이걸 바꾸면 순발력이 오르니까 백오십일이었으니까 백오십삼, 데미지가 이 오르네요. 데미지가 기본 데미지가 이 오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순발력이 오르는 건 아닌데 오, 백오십팔까지 오르네. 어, 이거 괜찮네. 이게 확실히 딜이 들어갈 때는 요거를 껴줘야겠네. 그냥 일반 사냥할 때는 요걸 끼고 있다가 딜이 필요할 때는 저거 뭔가 저쪽으로 바꿔가지고 좀 유동적으로 써야 될 것 같긴 하네요. 두 번째 거는 뭐 그렇게 필요성은 못 느끼긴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 준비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